요청서에 대한 접수증입니다. 예, 두 번째는 중앙선관위 전산 서버 신속한 압수수색 영장 청구 및 유죄 청구를 위한 몇 명입니까? 예, 1,500명이 탄원한 탄원서 접수증입니다. 세 번째로는 온 국민들의 염원을 담은 혈서 제출 접수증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우리 영웅 장재언 박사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세 개의 서류를 여기 저 지청에 제출했는데 과천 경찰서에서 이게 안 넘어오면 이게 접수를 안 해줍니다. 쉽게 말하면 과천 대첩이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과천 대첩에서 7명의 공무원이 나쁜 짓을 했다고 과천 경찰서에서 이곳으로 보낸 것입니다. 두 검사님이 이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더욱 강력하게 요구해서 서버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하는 것입니다. 즉 과천에서 저희들이 5주 동안 집회한 것이 성공했다는 증거입니다. 다음 주 70차에는 더 많이 나와서 두 검사님이 우리의 염원인 서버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하면 됩니다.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과천에서 역시 저희들이 5주 동안 집회한 것이 성공한 것이고 7명의 공무원이 나쁜 짓을 했다고 과천경찰서에서 지청으로 보고를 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두 검사님이 과천경찰서에서 온 보고서를 다 지금 읽고 있고 아마 주말에도 더 일해서 우리의 꿈 마지막 서버 압수수색 영장을 다음 주에 꼭 청구할 수 있도록 더 많이 저희들이 두 검사님과 지청장에게 격려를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같이 동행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다음 주가 하이라이트입니다. 다음 주에 또 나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하여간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우리 박사님은 이봉규.